뭐 시험, 승진, 뭐 이거 뭐 앞두고 있는 분들 음, 다 좋고, 그 사업하시는 분들도 좋고요.
음? 오, 다 좋네.
그리고 특히나 그 금전 재물 굉장히 좋아요. 안녕하세요.
네.
수련신궁 애동제자 자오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우리 토끼띠 분들을 위해서 토끼띠 분들의 운세가 어떤지 신점으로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그 띠는 이제 진짜 절대적으로 토끼띠를 가지시는 분들은 이 띠, 띠 운세는 지금 말한 거는 절대 참고만 하시기를 바랄게요.
음, 음.
어, <laughs> 어, 어, 일단은 토끼띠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음,
이십이 년도에.
음,
토끼띠가 이십이 년도에 괜찮은데 이게 왜, 음, 어떤 일을 내가 왜 뭐, 나는, 나는 승진을 하고 싶어.
음, 음,
나 사업을 하고 싶어.
음,
뭐 이렇게 내가 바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내가 바라지 않고 내가 생각하지 않던 일인데 주변에 이제 호응을 얻어서 갑자기 뭐, 뭐 승진을 하거나 갑자기 무슨 뭐 사업을 하게 되, 사업을 뭐 확장이 되거나 뭐 주변에 의해서 무슨 변화가 와요.
음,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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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좋은 변화겠죠. 어, 좋은 변화인데 갑자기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이 자리에 올랐기 때문에 음, 이렇게 방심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거기에 빨리빨리 빠른 대처를 하지 않으면 창피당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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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미리 좀 알고 대처를 좀 잘 해 나가셔야 돼요. 아, 어, 내가 이 자리에 했으면 이제 책임이 따르, 그만큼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어, 그 책임을 이제 지려고 빨리 빠른 대처가 또 필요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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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뭐, 어, 좋은 한 해이기 때문에 뭐 시험, 승진, 뭐 이거 뭐 앞두고 있는 분들, 음, 다 좋고, 그 사업하시는 분들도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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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다 좋네.
그리고 특히나 또 우리 제일 중요한 건 그거잖아요. 재물, 금전.
그렇죠. 금전 재물. 예.
어, 그리고 금전 재물 굉장히 좋아요.
오,
굉장히 좋으니까. 근데 또 이런 뭐 내가 또 좀 뭐 좋은 자리에 오르고 높은 자리에 있고 뭐 금전 좀 들어온다고 해서, 어, 또 사람들 뭐 사적인 모임이나 사람들한테 막 또 잘난 척하고 막 이 어깨뽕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다가는 진짜 구설에 올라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어, 음, 방심하고 잘난 척 하시지 말고, 어, 아무리 내가 잘나도, 음, 겸손하게 행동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럼 토끼띠 분들의 전체적인 운세가 금전도 좋고 연애도 좋고 뭐, 뭐 문서, 사업 뭐 이런 거 전체적으로 다 좋은 거예요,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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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좋은데 왜 내가 문서를 잡고 싶은 게 아닌데 뭔가 누구에 의해서 잡게 되거나 어, 그런 해가 될 수가 있어요.
음. 어. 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어.
아. 그러니까 뭔가 주변에 음, 음,
내가 내년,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년에 뭐 사업을 할 거야.
음,
내가 내년에 사업을 확장할 거야.
음,
아니면 내가 내년에 이직을 할 거야.
음,
뭐 직장에서 승진을 할 거야.
음,
뭐 이런 계획을 하지 않았는데 뭔가 뭐 예를 들어서 방금 말씀하신 뭐 문서를 갑자기 누구에 의해서 문서를 잡게 되거나 어 그래서 내가 예상하지 못한 그런 변화가 올 수가 있어요.
음, 음, 어, 어, 음. 아. 근데 그게 그 변화가 좀 나중에 미뤄봤을 때 긍정적인 변화로 다가올 확률이 높은 거예요?
전반적으로. 네.
아니면은 아니 긍정적으로.
긍정적인 거죠.
아, 그러면 대박인 거네요, 선생님.
네. 그렇죠. 토끼띠 좋아요.
어, 귀인이 들어오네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어, 귀인이 들어, 그렇죠. 귀인이죠.
그러면은 이게 좀 더 자세히 나한테는 어, 어떤 귀인이 들어오는지 아니면은 어디서 귀인이 들어오는지 내 주변에 있는지 이런 게 궁금하면은 점을 보면 그런 것도 나와요?
음, 음, 네. 당연히 나오죠. 음, 자세하게 알고 싶으면 무조건 이 점을 보러 오세요.
음, 음? 어, 신점 백 퍼센트 신점.
신점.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네.